크리스챤연합신문 팔백십일 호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자녀들의 신앙 내 맘 같지 않죠? 아무리 봐도 불안하고 성에 차지 않는 게 부모의 마음일 겁니다. 최근 설문조사에 따르면 크리스천 부모들은 자녀들의 신앙교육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는 반면 구체적인 방법은 잘 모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정에서 신앙교육을 실천하고 있는 부모는 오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눈에 띄는 점은 가정이 신앙적으로 잘 세워지기 위해 가장 중요한 역할자로 아버지가 꼽혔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번 설문조사를 공개한 목회데이터 연구소는 가정에서의 아버지 역할에 대한 교회 교육을 강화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번 주간에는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순복음 교단들의 정기총회가 열렸습니다. 신수동에 본부를 둔 기하성총회는 십칠 일 충주 순복음 번영로 교회에서 제칠십 차 정기총회를 열고 총회장의 강희웅 목사를 선출했습니다. 강희웅 목-, 총회장은 총무 이 년, 부총회장 삼 년 등 실무 경험으로 다져진 인물로 자부심과 긍지를 갖고 열린 마음으로 일하겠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총회장에서 이임한 유영희 목사는 학교법인 순총학원 특별대책위원장으로 칠십 차 총회를 섬길 예정입니다. 한편 이번 정기총회에서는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탈퇴 건의가 나와 관심을 모았으며 총회는 제기된 문제와 관련해 사실관계를 확인하여 규칙대로 진행한다는 방침입니다. 여의도를 기반으로 한 기하성 총회도 같은 날 제칠십 차 정기총회를 개최하고 지방 분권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번 정기총회에서는 총회 중심 구조에서 지방회들이 연합해 구성되는 지역 총연합회로 체질 변화를 꾀했습니다. 지역 총연합회는 전국을 열 개 지역으로 나눠 소속 지방회와 교회들을 총괄하게 되며 행정과 재판, 치리 등의 권한을 위임받아 사실상의 지역 분권이 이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영훈 대표 총회장은 지역 총연합회장 책임하에 지역을 부흥시키는 임무를 맡긴 것이라며 불필요한 재판을 통해 낭비되는 에너지 소모를 줄일 수 있을 것으로 본다고 기대했습니다. 한편 기하성 총회는 학교 법인 한세대 이사를 총회 동의를 거쳐 파견토록 결의했으며 재단법인 기하성 교역자 연금공제회는 최종 청산 절차를 마무리했습니다. 순복음의 신생교단이 탄생했습니다. 성령이 주도하는 부흥운동을 이 땅에 다시 일으키겠다는 포부를 공유하는 순복음 교회들이 모여 하나님의 성회 교회연합회 교단을 설립하고 창립총회로 출발을 알렸습니다. 십칠 일 순복음 원당교회에서 열린 창립총회에서는 총회장의 고경환 목사, 총무의 김영태 목사를 선출했고 교단 헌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이들은 첫 회기 동안 신생교단으로서의 터를 단단히 닦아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예수교 대한성결교회 제백 회 정기총회가 십일 덕산 스플라스 리솜에서 개최됐습니다. 신임 총회장에 선출된 이상문 목사는 지나온 백 회기는 은혜의 발자취였다며 변혁의 시대를 맞아 이미지 회복운동을 펼치며 화합으로 성장하는 예성으로 이끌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예성 정기총회는 당초 백십오 회 연차대회와 함께 열릴 예정이었으나 코로나로 인해 행사가 축소되어 정기총회만 진행됐습니다. 총회를 마친 뒤에는 서른두 개 지방회 중 열한 개 지방회의 연합 목사 안수식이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이상으로 크리스챤연합신문 팔백십일 호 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크리스챤연합신문 웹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